우촌TV 1686회 신후식 시조집 바다 밖 나들이 43번째 템스강변을 만나겠습니다. 템스강변. 밀물 썰물 그때마다 바다고기 오르내려 낙대들인 은발 옆에 동심도 곁들여서 짭짤한 재미를 낚는 한가로운 시민들. 옛 시청 사들여서 개조하는 일본 상혼. 완공도 안 된 호텔 3년간 예약 끝내 의사당 건너다 보이는 템스강의 명소라. 웨스트민스터 다리목을 밝혀온 가스등에 옛 선박 퇴역하여 강안을 연 레스토랑. 물길의 높낮이 따라 오르내린 식당들. 신대륙 파인애플 부린 곳도 기념이라. 람베드 브릿지의 기둥 모두 그 과일빛. 성당도 거리도 모두 람베드라 이러는데.